안녕하세요, 이병옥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우리가 살펴볼 꿀팁은 자, 요런 내용이에요. 출입구의 개폐 방향. 아, 우리가 이제 각 시설에 뭐 출입구를 여는 방향을 안여, 안여다지를 해라, 또는 방여다지를 해라, 또 자재문으로 해라. 그런데 여러분들이 피난을 고려하면 방여다지가 맞는 거 아닌가요? 근데 어디는 안여다지로 하고 어디는 방여다지로 하고, 그게 이제 각 실의 조건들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우리가 좀 정리를 해보면, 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피난을 고려하면 원칙적으로는 방여다지가 맞아요. 그런데 자, 먼저 주택에서는 주택에서는 자, 단독주택이니까 그냥 내가 우리 집 뭐 높아봐야 일 층 내지 이 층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비상사태가 발생하면 그냥 문 열고 도망가면 돼요. 자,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 하면 프라이버시가 보호가 돼야 돼요. 그래서 주택에서는 각 침실의 출입문은 안여다지로 해서 바깥쪽에서 들여다 보이지 않도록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그 다음에 자, 두 번째 우리가 사무소에서 체크해야 되는 내용은, 사무소에서 원칙적으로는 방여다지가 맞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 복도에 각 실에서 출입문을 다 열고 나오게 되면 중복도의 경우는 문과 문끼리 만나게 되겠죠. 그러면 그 사이에 사람이 통과가 안 돼요. 그래서 사무소에서는 방여다지가 원칙인데 복도의 면적이 넓어지니까 얘도 안여다지로 하자. 그렇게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 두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자, 세 번째 학교에서는 학교에서는 자, 교실에 출입문이 몇 개가 있나요? 그렇죠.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피난을 고려하면 방여다지가 맞는데, 문제는 우리가 학교 다녔을 때 가만히 생각해 보면 방여다지로 되어 있는 문이 하나도 없었죠. 다 뭘로 되어 있었느냐? 미서기 문으로 되어 있었어요. 왜 미서기 문으로 해놓느냐? 애들이 복도에서 들고 뛰고 막 돌아다닙니다. 그런데 출입문이 벌컥 열리면, 그렇죠. 출입문에 부딪혀서 사망 이렇게 돼요. 그래서 우리는 편의상 미서기 문을 사용을 했지만 원칙적으로 학교의 교실에서는 바깥쪽으로 열리는 박여다지가 맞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학교에서는 방여다지가 맞다. 그렇게 체크해 두시고, 그 다음에 네 번째 은행에서, 은행에서 자, 출입문은 어떻게 만들어야 되느냐? 자, 고객 대기 공간하고 방풍실하고 연결하는 부분은 안여다지를 합니다. 왜 안여다지를 하느냐?
은행에 강도가 들었어요. 그러면 그 사람이 방여다지로 되어 있는 출입문을 통과하면 잽싸게 도망갑니다. 그래서 안쪽으로 열어야 예, 다소 도망가는 시간을 지연시킬 수 있어요. 그래서 안여다지로 해서 도난을 방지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우리가 병원에서, 병원에서 병실의 출입문은 예, 안여다지로 합니다. 안여다지. 어? 잠깐만. 병원에서 병실에 내가 누워 있는데 갑자기 화재가 발생했어요. 그러면 내가 잽싸게 바깥으로 도망가야 되잖아요. 자, 그런데 비상사태가 발생하는 일은 예, 거의 없고, 그 다음에 만약에 비상사태가 발생했다 그러면 병원에 있는 근무하는 사람들이 이미 평상시에 대피훈련을 받아놨어요. 그러니까 나는 병실에 가만히 앉아있고, 그 다음에 병원의 관계자들이 병실에 들어와서 나를 구출해 주어서 갑니다. 그래서 병원에서 병실은 환자의 프라이버시를 보호하기 위해서 안여다지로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 건축 계획에서 많이 헷갈리는 내용 중에 대표적인 애들이 자, 요 다섯 가지 정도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피난 방향을 고려할 때 무조건 방여다지가 아니고 각 실의 기능에 따라서 예, 또 어떤 것들을 중요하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열고 닫는 방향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 내용을 여러분들이 좀 잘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